아, 안녕하세요. 정수씨. 혹시 지금 뭐 하고 계시나요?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아까 감자전에, 이- 감자채에 이어서 이제 좀 스팸까지 한번 같이 넣어보려고 하거든요.
아, 그렇군요.
네, 감, 아, 모르셨구나.
감자전에 스팸이 들어가나요?
네, 저 한번 나중에 결과물로 보여드리긴 할 건데 지금 한번 스팸을 썰어보려고 합니다.
아, 네.
한번 잠- 잠시 써는 시간을 가질게요.
네.
그럼 반 갈라주시고 감자전에 아까 그 길이에 맞게끔 해줄 거예요.
네.
그래서 저는 사이즈를 조금 줄여주시고,
칼질이 굉장히 능숙하시네요.
네, 제가 요리 이십팔 년 차라서 이 정도 크기로 얇게
네.
얇게 썰어주시면 되거든요.
엉망진창인데요?
조용히 하세요.
네.
그리고 자, 이런 식으로 썰렸다 싶으면은 아까 감자채에 맞게 이렇게 조금씩만 반, 반만 이렇게 잘라주시면은 먹기 좋게 되실 겁니다. 네, 이런 식으로 나머지 애들도 다 잘라주시면 됩니다.
어허. 크기가 다른데요?
이게 왜냐면은 사람마다 선호하는 길이가 있잖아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어떻게 할지 좋아할지 모르니까 제가 다양하게 좀 해보고 있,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네. 제가 아무래도 요리 경력이 좀 있다 보니까 아까 이십육 년이요.
어, 몇, 몇 년이라 하셨죠? 아, 십육 년이요?
예, 예.
네.
그래서
굉장히 어린 시절부터 요리를 이렇게 시작하셨나봐요.
아, 제가 올해 사실 그렇게 안 보이지만 서른이 됐거든요.
아, 정말요?
네네네네.
얼굴 한번 보여주실래요? 아, 서른 살.
네, 서른 살이 돼서 이제 사실 저도
아, 그렇군요. 그럼 이십육 년 하셨으니까 한 네 살부터 시작하신 거네요, 요리를?
그쵸, 네 살 때 그 저희 어린이집에서 제가 좋아하던, 아, 이거 여자친구 보면 안 되는데, 그 첫사랑 소녀가 그 감자전을 되게 좋아했어요.
아, 이게 참, 에. 네. 아, 그렇군요. 네 살짜리 소녀가 감자전을.
네, 네.
어,
그래서 그때 제가 감자전을 해줬는데 그때 한마디 하더라고요.
뭐라고 했죠?
오빠, 스팸을 안 넣었어? 라고 하더라고요.
아, 그럼 그 소녀는 네 살인 정수 씨보다 더 어린 친구였나 보네요.
네. 네, 그때 한 살이었거든요.
아, 한 살이요.
네, 그래가지고 스팸을 안 넣, 안 넣었다고 뭐라 해가지고 그때 이후로는 제가 감자전 할 때마다 스팸 넣고 있어요.
아, 그렇군요. 아, 아주 슬픈 사연이었네요.
네네네. 네.
아주.
그래서 이렇게 먹기 좋게
아이고, 네.
해주시고 이제 아까 준비해둔
네.
이 감자 여기다가 골고루 섞어주면, 네네, 맞아요.
네. 아, 섞어, 이렇게 섞어주시는군요.
네.
어.
그렇게 한 다음에
이게 감자전이 맞나요? 스팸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는데?
어, 사실 스팸전이고요.
네, 아, 그렇군요.
어, 예, 스팸전인데 제가 이렇게 대중들은 감자전밖에 모르시니까 네, 이름을 이렇게 붙여봤어요.
아, 혹시 대, 대중들을 좀 무시하는 발언이 아닌가.